부천역 역세권의 2억대 공매 빌라 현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온하우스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부천 심곡 본동에 나와 있습니다. 원래는 총 2개 동으로 되어 있는 단지형 빌라인데요. 공매건은 1개 동만 지금 진행을 하고 있어요. 5층 건물 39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보실 타입은 이렇게 거실 앞쪽으로 테라스가 있는 세대예요. 평수는 25평 구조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하 주차장, 지상 주차장, 자주식으로 100% 가능합니다. 공매건이다 보니까 최초 분양가보다 거의 1억 이상 인하를 해서요. 자, 이렇게 테라스가 있는 타입인데도 2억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가장 저렴한 세대 2억 초반대는 이제 분양이 끝났고요. 2억 3천대부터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내부 모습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온하우스 시작.
현관 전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보시면 일괄소등 스위치 있고요. 우측으로 들어가시면 신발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바닥 부분 띄움 시공되어 있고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설치되어 있어요. 자, 안쪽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이 하나 더 있습니다. 신발장으로 쓰셔도 되고 팬트리 공간처럼 우리 물티슈라던가 휴지 같은 거 넣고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색감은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요. 천장에 에어컨 시공되어 있어요. 거실 앞쪽으로 발코니형 테라스가 있는 구조예요. 자, 아트월에서 아트월 거실 폭 사이즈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트월에서 아트월 거실 폭 사이즈는 2.9m 나오네요. 2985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자, 거실 앞쪽으로 발코니형 테라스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숲세권에 약간 조용하고 한적한 곳 찾으시는 분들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위에 천장 한번 볼게요. 자, 비맞이 따로 안 하셔도 됩니다. 따로 위에 다 막혀 있고요. 여기에다가 딱 티테이블 하나 놓고, 자, 비 오는 날 이렇게 좀 운치 있게 차도 마시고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앞에 집이 신경 쓰이고 하시면 앞에 가림막 딱 하시면 더 괜찮은 테라스로 변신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심곡 본동은 사실 부천역 쪽에서 조금 안쪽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숲이 좀 많아요. 그래서 조금 역세권이지만 조용한 곳 찾으시는 분들이 선호하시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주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방은 기역자 동선으로 되어 있어요. 왼쪽에 사각 싱크볼 들어가 있고요. 안쪽으로 3구짜리 인덕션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색감은 화이트인데 은은한 쨍한 화이트가 아니에요. 은은한 화이트 색상으로 되어 있고요. 냉장고 한 대자리 확보되어 있습니다. 대형 평수가 아니라 소형 평수 3룸이어서 양문형 두 대자리는 사실 조금 어렵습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 이렇게 세탁실 공간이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세탁기는 여기다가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 우측에 작은 방부터 볼게요. 자, 첫 번째 방이라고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색감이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벽지도 화이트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가구 배치하시기는 상당히 좋으실 거예요. 2566 나옵니다. 2.5m 나오는 사이즈고요. 바닥은 전체적으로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옆으로 메인 안방이 있어요. 자, 두 번째 방이라고 하겠습니다. 천장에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자, 창문은 우리 아까 발코니형 테라스 보이는 쪽이에요. 그리고 안쪽으로 살짝 깊숙하게 되어 있는데 이 콘센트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여기는 화장대 라인 쪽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장대 놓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부부욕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부욕실 보시면 많이 좀 아담하죠? 자, 샤워기는 설치되어 있고 세면대 설치되어 있어요. 근데 건식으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 뒤편으로는 변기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굉장히 좀 아담한 사이즈라 이제 아주 중요한 볼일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 세 번째 방은 저쪽 끝쪽에 설치가 되어 있어요. 자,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아담한 사이즈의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자, 여기는 이제 24평 정도 나오는 사이즈의 집인데 금액대가 아무래도 좀 저렴하게 나오고 이제 조금 조용하고 한적한 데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자, 2.1m 나오네요. 2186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자, 메인 욕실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에 유리 샤워 파티션 설치되어 있고요. 샤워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우측에 욕실장, 세면대, 변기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방 3개 욕실 2개 구조로 되어 있고요. 거실 앞쪽으로 발코니형 테라스가 있는 구조예요. 자, 2억대 공매건입니다. 부천역 주변에 위치해 있고요. 이렇게 새소리가 들리는 숲세권 쪽에 조금 한적하고 조용한 곳에 있는 집이에요. 실제로 이 집이 궁금하신 분들 상단에 연락처 나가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